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열매 등급은 좋지만 실용성이 전혀 없어서 사용을 거의 안하고 있는 열매 실실 열매입니다. 실실도 잘만 사용하면은 괜찮다고 하는데 그런 콤보 보면서 오늘도 이 영상 기준으로 고인물이 되어 봅시다. 첫 번째 콤보부터 봅시다. 3장 쓰고 내려서 밑으로 찍고 대탭 찍고 콤보 바로 이어서 탁 탁 탁. 뭐야? 이거 원콤 나오네? 뭐야, 실실도 콤보 이렇게 쓰니까 좋잖아요. 이거 근데 왜 실실 안 씀? 실실 3장으로 이렇게 막 가두고 때리고 대탭까지 때리고 여기서 찍고 찍고 찍고. 아, 딱 여기서 이렇게 걸러 가는구나. 두 번째 콤보 이어서 봅시다. 실실로 쫙 묶으면서 차 차작착차. 아, 여기 있구나. 어디 보고 있었나? 아, 요렇게 해서 이것도 원콤이네? 3장 쓰고 3장 쓸 때 날리고 1력으로 때렸다가 밑으로 때렸다가. 아씨, 뭐야, 민간인은 뭐 그 스킬 쓸 필요도 없네. <laughs> 그냥 그전에 걸러 가버리네. 세 번째 콤보 이어서 봅시다. 세로 3장하고 날리고 또 날리고 또 날리고 잡아당기고 잡아당기고 때리고 날리고 때리고. 이씨. 아, 막판 빗맞았다. 세 장 맞고 밑으로 맞고 날리고 잡아당기고 또 내리고 잡아당기고 요렇게 맞고 마지막 이거까지. 와, 스킬 지금 4개인가? 안 맞았는데도 원콤이 그냥 났네. 네 번째 콤보 봅시다. 실로 짜라라라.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 저다다다다다다다다 차. 뭐야, 여기서? 아, 오, 그래서 그냥 저렇게 죽어버리는 걸로 마무리가 되네. 세 장으로 맞고 치고 따라라라 차 창. 나 여기 있는데요, 선생님. 자, 요렇게 마무리가 안 되네. 여기서 지금 콤보만 보더라도 장단점이 확실히 보이죠. 실실 열매는 어느 게임에서든 에임이 가장 중요한 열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블록스 플룻에서 마찬가지로 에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차라리 쓰기보다는 다른 뭐 광역기 있는 스킬을 쓰는 게, 자, PVP를 보기 전에 이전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는데 경기장이 좁다 이런 곳에서는 어느 총 어느 열매만 사용해도 사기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솔직히 필드 싸움은 많이 다릅니다. 경기장이라 하는 것보다 한도 끝도 없이 하늘로 올라가고 티플이 엄청납니다. 솔직히 그거는 영상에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실전 PVP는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지만은 저희는 뭐 경기장에서 진행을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공식 대회도 마찬가지고 한정된 공간에서 PVP가 이루어져야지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과연 실실을 가지고 어떤 열매가 가지고 왔을지 한번 볼까요? 일단 브로기타를 쓰면서 자, 열매가 아직 안 나오는데? 어떤, 뭐야, 이 개사기라는 부채를 들고 왔네. 여기서 실실이 과연 부채를 이길 수 있...
두 번째 경기 이어서 해봅시다. 이번에 실실을 얼마나 무시하는지 몰라도 검사만 사용해서 한다는데 열매 없이 검사로 파이팅 스타일이랑 해서 과연 실실이 이게, 그래도 열매가 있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실실을 그만이나 무시하나? 실실 근데 맞추기가 힘들어서. 아! 아가 아니구나. 여기서 마무리는 누가 지을 것인가? 서로서로 딱 잡았다. 잡고, 아, 근데 견문으로 피했네. 아! 자, 실실은 그냥 에임이 굉장히 좋다거나 아니면은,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